<clears throat> 0,9랑
5분의 36 콤마 마이 5분의 27.
5분의 36 콤마 마이너스 5분의 27. 자, 요거 말고 다른 게 나오신 분 있나요 혹시? 자, 문제 자체가 어려운 문제가 아니라면 답이 잘못 기입된 경우로 요렇게 수정해주면 넘어가도 될 거야. 모두가 동의하면. 선생님 저는 아니에요 하면은 풀어드려야 되거든? 아니신 분 없는 거야? 어? 찬이 아니야? 가볼까?
저는 그냥 없는
그러니까 답에 있는 답이 나왔어?
네.
그래요? 그럼 이거 확인해야 돼. 확인해줄게. <clears throat> 자, 무조건 다수가 맞다 그 개념은 아니다. 이거 확인이 좀 필요한 부분이면 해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쌤이 일단 풀어봤을 때 오답인 문제 안에 요거는 제 기억에도 없었어서 한 번 더 저도 체크해 볼게요. 자, 봐봐 얘들아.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점 P의 좌표를 모두 다 구하세요. 자, P점은 두 점에서 같은 거리에 있다. 아, 그리고 그려야겠네. 자, 어떻게 그리느냐? 그냥 수직선처럼 그리세요. 여기에 A점이 있고요. 그 다음 여기 B점이 있어요. 절대 말이 안 되는 위치입니다. 허나 좌표축을 무시하고도 풀 수 있는 문제라 이렇게 정리하고 갈게요. 자, 이때 P라는 녀석이 이제 위치를 잡아야 되는데 P는 같은 거리에 있다라고 했습니다. 됐어요? 그러면은 이 선은요, AB를 지나는 선일 뿐인 거지 P가 무조건 이 선에 있다는 말은 아닌 거야. 이거 오해하시면 안 돼. 이 선을 그린 목적이 그게 아니거든. 자, 하지만 너희가 알고 있는 P 중에 이런 P도 있잖아. 너희가 찾아야 되는 P 중에 이런 P도 있는 거 맞지? 아니요. 지금 AP랑 그 다음에 BP의 길이가 같아야 된다라고 하는 점을 지금 찾으라고 했을 때 그 점 하나 일단 요 가조건만 보면 여기 있는 건 맞죠? 그치? 자, 그런데 이 점이 구해진다 하면은 이건 1대1 내분점의 개념이거든? 막말 한번 그냥 구해볼게요. 5하고 1 더해서 2 나누면 3, 2하고 4 더해서 2 나누면 3이야. 자, 그러면은 원점에서 지금의 P점까지 거리가 9가 되느냐? 될 턱이 없죠. 뭐야? 내분점 아닌 거야. 우리의 개념은 어디 써야 돼? 지금 여기서 요 선을 하나 그릴게요. 무슨 선이야, 얘들아? 수직 이등분선. 여기 위에 있는 점 P들은 전부 다 거리가 어떻습니까? 거리가 그때그때마다 다 같은 거야. 맞아? 우리는 이 선을 일단 찾아야 돼. 됐지? 자, 그럼 이 선. 우리 아까 전에 그 뒤에 있는 문제들에서도 요거 선 비슷한 거 본 거 같거든요. 자, 수직이라는 말을 분명히 썼기 때문에 요 두 점을 연결한 선의 기울기 정도는 찾아볼게. <clears throat> 요 기울기 얼마 나와요? 5에서 1 빼면 4분의 4에서 1 빼면 2분의 1이네.
3점 맞니 얘들아? 자, 그러면은 이 보라색 선의 기울기, 얘는 기울기 얼마 돼야 돼요? 곱해서 마이너스 1 돼야 되니까 마이너스 2 되는 거 괜찮아요?
네.
됐어요? 그러면은 이 기울기를 가지는데 이 내분점인 1대1 내분 중점이지, 요 점을 지난 직선을 세우셔야 돼. 그치? 그럼 요 직선의 이름을 제가 L이라고 할게. L 직선 미리 그려놓을게요. 완전히 무시했지, 그지? 좌표축 다 무시하고 풀고 있는 중이야. 자, 그럼 얘는 y는 마이너스 2에 x 빼기 3 플러스 3. 괜찮니? 그러면은 요 직선 위에 P점이 있는 거야. 그치? 근데 난 마지막 어디 점과의 거리를 물어보고 싶은 거지? 원점. 그러면은 원점 여기 있어 얘들아. 원점에서부터 거리가 얼마가 되는 점을 찾고 싶은 거야? 9가 되는 지점. 자, 그냥 혹시 물어볼게요. 원점에서부터 이 직선까지 거리가 9가 되면은 모두란 말 쓰진 않겠지. 그치? 그 느낌이 요런 느낌인 것 같아. 여기 하나, 여기 하나. 이렇게 해서 여기에 9. 요런 느낌. 맞아요? 자, 그러면은 얘는 그냥 여기 위에 점을 설정하셔야 돼요. 여기 위에 점을 설정하세요. 그러면은 요 직선을 정리해보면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6, 3이니까 플러스 얼마? 9가 되겠네. 자, 요 점 하나 설정하자. A, B 쓸래? A로 설정할래? A, B 할래? A, 마이너스 2A 플러스 9 할래? 그 얘기지? 그냥 마이너스 2A 플러스 9 괜찮죠? 자, 그럼 요 점에서부터 요 점까지 거리가 얼마다? 9다. 그거 쓰시면 되겠네. 그치? 그래서 가볼게. 9는 루트에 a 빼기 0의 제곱 a제곱 2 마이너스 2 플러스 9 빼기 0의 제곱이니까 이렇게 쓸게요. 됐지? 자, 양변 제곱하시면은 a가 몇 차 방정식 되니 얘들아? 2차 방정식이 되겠네요. 마이너스에 2, 9, 18에 36 <clears throat> a 플러스 9, 9, 81. 맞니? 요거 날라가고 여기서 a가 나 2차 방정식을 푸시면 돼요. 그럼 a값 두 개가 나오는데 하나는 분명 0이 나와야 되기는 해요. 그치? 자, 그럼 요걸로 계산했다면 그래서 나온 답이 저거라면 저게 맞아요. 됐어? 자, 마지막 계산 안 해도 돼? 찬영이 필요하면 하고. 괜찮을 것 같아요? 이렇게 멈출게. 자, 정리해 보시고요. 그러면은 이 답이 맞는 걸로 방향이 맞다면 확인해 주세요.